나 료가 내 PS 써줬어.
줘봐.
응?
네가 협박했지 얘한테. 뭐야, Dreams Come True?
아마 127 노래 중에 뭐 제일 좋아하냐고 물어봤겠지.
너 진짜 할 말 없었나 보다. 응. 이거 언제 사인 안 했나 보다.
아니 얘네 나 까먹은 거 아니야? 좋지. 들어간다. 예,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잠깐만. 안 보이지?
네, 지금 안 보여요.
안 보여?
저희 다시 연결 도와드릴게요.
네. 나 꽤 침착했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 괜찮아? 내가 마지막인가? 아닌가?
아니에요.
얼른 하고 퇴근하자.
<laughs>
<laughs> 최근에 료가 버블로 커버곡을 보내줬잖아.
음, 아,
그날 내가 자고 있어가지고 다음날 아침에 출근하면서 이거를 들었는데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료도 언젠가는 그 솔로 앨범을 낼 수도 있잖아.
음, 음, 음,
엄청 나중에?
어, 음,
그때까지 내가 료를 좋아하려면은 일을 열심히 다녀야겠다라는 생각이 출근하면서 비몽사몽한 와중에 그 생각이 딱 먼저 드는 거야.
음, 어,
그래서 뭔가 출근하는데 힘이 나더라고.
음, 오,
그래서 마카오에서 너가 내 카드 골랐잖아.
음, 기억나요.
기억나? 얼마 나왔는지 알려줄까?
네,
30만 원 나왔어.
둘이서?
음량 더 있었어.
아,
그래서 만약에 료가 나랑 그 건배 누나랑 밥을 먹는다고 하면은 얼마까지 내줄 수 있어?
음, 어, 원하는 만큼?
어느 만큼?
<laughs>
<laughs> 이거 한 번만 해줘. 고양이기.
이거?
안녕.
고마워요.
망했다.
왜?
개망했다.
너 무슨 말을 왜 하나밖에 안 해?
그 2분 동안 말을 뭘 해? 개망했다.
환불할래.
미친놈.
어. 바꿔, 씨!
나 왜 이렇게 등신 같지? 나 좀 말리지 뭐 했어.
아니, 구려, 구려!
아, 진짜 안 할래 나 이제.
아니, 료가 좀 대답할 만한 거를 좀 해.
안녕하세요.
뭐, 윙크까지 하고 있네.
나 이거 내 틱이거든요?
너무, 네 할 말만 하잖아.
내 할 말을 하려고 하지. 그럼 팬사를 뭐 할지 뭔 말 하려고 해.
야, 너무 귀여워!
됐다.
미쳤다.
이거 목소리 녹음 잘 될까?
아니, 내가 여기다 녹음해줄 건데?
아, 그래? 초시계도 봐야 되는데.
초시계도 하고.
<laughs> 우리 기계 왜 이렇게 많아?
응, 너
<laughs> 몇 대야, 우리.
정말.
진짜 가서 팔아도 되겠다, 야.
진짜.
진짜 노랑이 있어서 안 돌리는 건가? 나 원래 진짜 겁나 긴장하고.
어, 진짜?
근데 지금 나 이것도 못 마셔, 원래는. 그래도 료가 다행인 게 한국어를 우리가 빨리만 해도 알아듣잖아.
응. 맞아. 애가 너무 잘하지.
내일 거 연습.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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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잘 찍었네? 뭔가 이제 슬슬 들어올 것 같은데.
어.
료 안녕.
네,
나 어디게?
공항.
공항이야. 나 어디 가는지 알아?
어디 가요?
나 여행 가.
상하이?
어?
여행?
여행 가. 내가 요즘에 맨날 너 보러 막 너만 딱 쫓아다니니까 가족들이 서운해가지고 휴학이니까 가족여행 가.
어디 가요? 아, 어, 좋은데.
응.
뭐 어디 가요?
응. 미국.
미국?
응.
오, 부럽다.
또 없어? 아무거나 막 물어봐도 돼.
또?
난 너에 대해서 많은 거 알지만 넌 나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
그치, 그치.
응.
누나 취미 뭐예요?
취미? 나? <laughs> 나 너 보기.
아, 다, 그렇구나.
응.
무슨 일 해요?
궁금한 거. 나. 어.
어, 어, 진짜?
어.
<laughs> 아, 진짜요?
그래서 <laughs> 어딘지는 말 안 해줄 거야.
오, 아, 오케이, 오케이.
나 궁금한 거 있는데 너 도영이 콘서트 올 거야?
음.
몰라?
음.
알겠어.
아,
네, 하루 잘 마무리하고.
음.
가지, 가지.
료야, 내일 봐.
에?
<laughs> 내일 봐.
<laughs> 안녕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바이바이, 고마워요. 네. 아, 같이 가요?
안녕.
앨범이 한참 후에 와가지고
야, 그래서 PS를 잘해야 돼, 지금.
나도 나중에 본다고 할까? 나중에 볼 테니까.
어.
내일 바로 보긴. 내일 영통에서 같이 보는 거 어때?
지금 내 머리로는 이 생각까지 절대 못하. PS 생각도 못해 나는.
맞아, 맞아. 나도 PS 원래 안 받는 여자야.
아, 뭔 소리야?
뭐라 하지? 그 출근 화이팅 보면서 내가 계속 출근을 했었잖아. 그거를 어떻게 뭔가 풀어나가지?
아, 그리고 내 아침 루틴이 이건데.
오.
<laughs> 저 언니 천재인가 봐.
잠깐만. 아, 종이 좀 넣어줘.
내가 해볼래?
그래.
어, 그게 나을 것 같아. 내가 료 해줄게. 내가 진짜 료 빙의할게.
시간 안 좋아하네.
안녕하세요.
글쎄요.
야, 너 오늘 진짜 대박이야.
어, 그러네.
다 했어.
뭐 했네.
아!
아, 어떡해. 아, 긴장되지, 이렇게? 류 안녕. 류 안녕.
안녕하세요.
밥 먹었어?
밥 먹었어요.
밥 먹었어. 우리 저번 주에 자만추 했잖아. 기억나?
어, 어? 자만추?
응, 너 나랑 자만추 했어. 기억나?
아, 어,
나 사실 료랑 최애가 같거든?
음,
그래서 내가 첫콘을 보고 나오면서 아, 이거 료가 꼭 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가 마지막 날에 왔잖아.
음,
나도 마지막 날에 있었거든.
어, 아, 진짜?
응, 우리 서로 최애 입덕 계기를 말해볼까?
<laughs> 제이토픽.
응,
어, 근데, 뭐지?
응,
최근까지 계속 팬들 뮤비를 보고 입덕했다고 생각했었는데, 그 가족들이랑 얘기해보니까 다르더라고요.
응, 어, 그치. 응, 응, 어, 뭐야, 그러면?
약간, 뭐지? 그 보스 음방 보고, 그, 이미 반했었대요.
어, 아, 그래. <laughs>
그대로 충분해 넌 아름다워.
너가 나보다 빨리 반했네? 나는 내 입덕 계기는 그 로그인 서울 때 첫콘 때
<laughs> 음, 어,
너가 그 덩크슈 료 파트 끝나고 나서 여섯 명이서 이렇게 그 흩어져가지고 춤추잖아.
아, 그, 어,
그때 첫 번째 료가 딱 내 앞에서 쳤거든?
그래서 그때 료가 나한테 벼락 슛을 날렸어.
어,
그래서 나는 그때 그렇게 입덕해가지고 료도 최근에 나한테 입덕한 걸로 알고 있는데 PS에다가 내 입덕 계기 써줘.
아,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인사해주세요.
응.
고마워요.
귀여워! 왜? 나 보지 마. 부러워! 아니, 다 알아?
아니야, 보자.
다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돼. 자주까지 봤어, 자주까지. 자주 맞아?
어.
자주 만나는데 너무 재밌어서 입덕했어요. 귀여워.
나 이거 나 중국 가서 들고 오고 싶어 이거. 이게 반년 뒤야. 우리 중국 가서 찾아보자. 어디가 재밌는? 구체적으로 말을 해줘. 그래서 내가 더 광대가 될 수 있게. 애가 웃는 거 보는 게 제일 행복하잖아.
그래.
맞지?
맞아.
웃는 거 보는 게 너무 좋아.
맞아, 언니.
그거면 돼. 그게 정답이야. 어, 그거면 돼. 진짜. 웃으면 나도 좋아. 장난이라 해도.
자, 컴백 걸로 보겠습니다.
근데 앵커 보스가 레전드지.
이거 제복 보스.
어.
아, 이거 미쳤지, 이거 진짜. 이거 정우 운날. 너무 애기야, 정우 진짜 이때. 아, 이때부터 팔 써야 돼, 진짜. 2018년도에 나 뭐 했냐.
안녕하세요.
안녕. 밥 먹었어?
밥 먹었어요.
먹었어. 내가 최근에 료 좋아하는 누나들이랑 같이 료 취향표 채우기라는 걸 했는데 혹시 뭔지 알아?
음.
들어봤어?
뭘, 취향표?
몰라? 이렇게 료 좋아하는 누나들이 잘 안 보이지?
취향? 응.
근데
어, 보여요.
보여? 보여?
응, 응.
그러니까 료 좋아하는 셀카, 뭐 컨셉, 직캠, 뭐 입덕 계기 이런 거를 료를 잘 아는 누나들이랑 료가 아는 누나들끼리 모여서 했어.
아, 음,
근데 내가 이 중에 물어보고 싶은 게 보면은 료를 뭐 해야 한 게 진짜 다양하거든?
음,
보여 혹시?
음. 원숭이, 원숭이, 물개, 개구리, 곰, 말티즈.
응, 응. 그래서 여기서 료가 생각하기에 어떤 게 료랑 어울리는 것 같아?
음.
그냥 가볍게 대답해줘. 왜냐면 너가 이걸 선택한다고 해서 나의 취향을 바꾸진 않을 거야.
이런 게
<laughs> 응,
그렇죠.
응, 응, 응.
나는 개인적으로 말티즈가 마음에 들어.
말티즈?
음, 음.
말티즈? 그걸로 바꿔야겠다.
<laughs> 아마,
근데 우리 취향이 다 다른데 딱 하나 공통점으로 다 좋아하는 게 있거든?
음,
뭐라고, 뭔지 알아?
음. 얼빡 셀까?
<laughs> 어떻게 알았어? 보였나?
엄청 많던데.
아, 그래? 봤어? 아, 근데 하나 더 있어.
죄송합니다.
너
뭐요?
인사해주세요.
찐 안경.
찐 안경. 그래서 그걸 기다리는 누나들이 많으니까 한번 보내줘. 알았지?
그건 진짜 안 될 것 같아.
안 돼. <laughs> 고마워.
고마워요.
알았어.